실화입니다. 잘 들으세요. 음, 가난한 집에 계신 분들 혹시 고기 어, 맛있게 먹고 싶죠? 그리고 맨날 먹고 싶죠? 그 방법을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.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달에 군대 제대해 가지고 음, 대학교 이제 복학하기 전인데 고기 먹고 싶어 가지고 어디 간지 아세요? 돈은 없고. 그래서 제주도 그때 당시 서귀포 지역에 유명한 데 있어요. 세성갈비라고. 거기서 아르바이트 한 삼, 육 개월 했나? 음, 거기서 그 불 있죠? 불, 화불. 그거 날랐어요. 그거 날르면 거기서 숯불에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어요. 그 손님들 이제 저기 한 이제 고기, 어, 주다가 남는 것들 있잖아요. 거기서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요. 고기도 종류별로 다 먹어요. 음, 솔직히 얘기하면 거기서 평생 먹을 고기는 다 먹긴 했는데 한동안 안 먹다가 지금도 잘 먹긴 해요. 그렇게 고기 먹는 겁니다. 이상입니다.